여기가 제일 좋은 1군, 그 다음 좋은 2군, 그 다음 3군, 그 다음 4군. 여기가 제일 안 좋은 지역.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팀의 김기현입니다. 예, 잘 지내셨죠? 요번에 이제 저희가 장비를 좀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예, 카메라도 좋은 거 하고 마이크도 지금 보이시죠? 예, 마이크도 조금 좋은 걸로 준비를 좀 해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동영상 좀 보실 수 있게끔 준비 좀 했고요. 자, 요즘에 지금 뭐 분위기가 난리도 아니죠. 주식 시장 뭐 연일 그냥 엄청난 폭락을 하고 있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부동산 시장도 완전히 지금 얼어붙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만은 틀림이 없는데, 또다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 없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어저께 그 리치고 인베스트먼트 홍춘욱 박사님 같은 경우는 어제 달러를 파시고 한국 주식을 좀 사셨더라고요. 물론 이제 다 팔고 다 산 게 아니라 이제 rebalancing을 하신 거죠. 그래서 본질적인 가치 대비해서 주식시장이 요 정도 평가되었을 때 사면 지나고 놓고 보면 괜찮다. 이런 또 박사님께서는 확신이 있으시니까 이런 rebalancing을 좀 하시게 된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자산의 밸런싱을 잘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이 또 탐욕에 젖어 있을 때 너무 또 거기 휩쓸리지 않고 일정 부분 덜어내고 또 반대 자산을 사고, 또 최근처럼 너무 또 주가가 많이 또 내려오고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또 스위칭 전략을 하는 이런 게 상당히 좋지 않은가 그런 생각들을 제가 해보고, 역시 모든 투자는 대중과 거꾸로 해야 된다. 이게 참 역사적인 진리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수급 동향 데이터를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좀 살펴볼 거고요. 자, 거기에 이제 데이터를 좀 더 넣었는데 이게 뭐냐면 요 파란색 선이 이제 매매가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전세 수급에 있는 요 파란색 선이 이제 전세 가격 데이터. 그래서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을 수급 데이터랑 같이 볼 수 있게 화면 구성을 해봤고요. 자, 보시면 이제 역시나 지금 가장 왼쪽에 있는 데는 누구예요? 예, 세종이죠. 즉 세종이 지금 가장 매도세가 강하다. 그래서 요 파란색 보시면 파란색 선이 굉장히 높죠. 매도세가 상당히 지금 강한 걸 알 수 있고, 매수세는 세종이 빵, 0. 매수세가 0입니다. 아예 보러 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종의 매매 가격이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것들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전세 가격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조금씩 내려오고 있고, 근데 반대로 전세 수급은 어때요? 전세 수급은 지금 계속 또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전세 수급이 141.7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정도면요, 전세 수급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세종은 뭐가 없다? 입주 물량이 아주 작다. 인구는 계속 몰려드는데, 자, 이렇게 전세 수급이 올라온다는 얘기는 뭐예요? 전세 가격이 어떻게 된다? 그렇게 약세를 보일 가능성이 많지 않다. 그리고 기간 자체도 길어질 가능성이 많지 않다. 그래서 어찌됐건 전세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지만 전세 수급적인 측면, 그래서 전세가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은 상황이다. 그리고 이게 좀 더 좋아지고 있다. 거기 입주 물량도 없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주식시장, 코인시장, 부동산 시장이 완전 싹 다 얼어붙다 보니까 분위기가 안 좋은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올라온 거 대비하면은 예, 뭐 이 정도 조정폭은 이건 뭐 완전 새 발의 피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세종은 조금 더 두고 보시죠. 예, 조금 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지역이 이제 전남입니다. 이제 전남이 가장 왼쪽에 있죠. 그래서 근데 전남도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 전남이 매도세가 와, 지금 이거 얼마만이에요? 지금 2014, 15년에 요 매도세가 이렇게 많았었는데 지금 무려 한 6년, 한 7년 만에 매도세가 이렇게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매수세는 여기 0입니다. 0. 전남도 빵이에요. 전남에 아파트 보러 오는 사람이 없다. 빵. 사려고 하는 사람 없다. 근데 가격은 이렇게 여전히 우상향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고, 전세 수급도 좀 떨어졌다 살짝 올라왔지만 뭐 지금 여전히 높은 수준에 155고, 전세 가격도 여전히 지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전남의 지금 매매 시장이 한 7년 만에 완전 싸늘하게 지금 얼어붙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전남도 굉장히 많이 오랜 기간 많이 올라왔죠. 당연히 조정이 필요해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남도 분위기 안 좋은 지역이지만 전세 쪽은 나쁘지 않다. 그리고 입주 물량만 많지 않으면, 매매 시장이 안 좋으면 사람들은 전월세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세 수급이 또 나빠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메커니즘, 이런 서로의 역학관계를 잘 이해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전국에서 매매 시장 가장 분위기 안 좋은 세종, 전남. 근데 이제 위험한 지역은 뭐예요? 여기는 지금 전세 수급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렇게 최악의 상황까지 펼쳐질 가능성은 많지 않다. 근데 어디가 문제다? 지금 여기가 문제다. 전세 수급도 안 좋은데 매매 수급도 지금 안 좋은. 거기가 지금 부산, 인천, 경기, 서울, 대전, 대구 이런 데죠. 이런 지역들이 또 제가 뭐라 그랬죠? 굉장히 지금 고평가 많이 되어 있는 지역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쪽 지역들이 지금 상당히 지금 어찌 보면 가장 위험한 지역들이 지금 몰려 있는 거다. 예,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가장 오른쪽에 있죠. 매매 시장 제일 뜨거워요. 그래서 제주도 입주물이 없기 때문에 전세 수급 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144고 높은 수준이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크게 별 문제 없는 지역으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충남, 강원, 전북, 경남, 경북. 여기는 뭐다? 이 지역들은 아마도 올해 중순에서 연말 사이에 저는 급매가 꽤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 내 집 마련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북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입주 물량이 많지 않고 뭐 여기도 이제 한 허리 정도 좀 올라왔기 때문에 충북도 여전히 괜찮고요. 그래서 요 지역들 요렇게, 예, 요게 요렇게 7개 정도 괜찮다. 그다음 조금 어정쩡한 데 이제 울산, 광주 요런 데죠. 그래서 여기가 제일 좋은 1군, 그다음 좋은 2군, 그다음 3군, 그다음 4군. 여기가 제일 안 좋은 지역 지금. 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자, 지금 대구 어떻죠? 매도세 많고, 와, 매수세가 다행히 조금 지금 살아났습니다. 12월 19일에는 0이었다가 지금 그래도 2.6까지 조금 지금 빨간색 요 선이 조금 올라온 거 보이시죠? 매수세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올해 시장은 그래도 연초나 연중간 정도는 괜찮을 거다. 왜? 선거에 이런 이슈도 대출 한도도 리셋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파실 수 있는 분들은 올해 중순 정도에 요 지역들은 좀 파시는 게 좋겠다 라는 게 데이터가 이야기하는 바고요. 네, 여전히 매도세가 높기 때문에 뭐 거의 뭐 의미가 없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가격도 아주 뭐 이제 하락이 막 시작되려고 하는 이런 지역들이고, 실제로 이제 시흥으로 들어가 보면 하락하고 있는 지역들이 많죠.
그 다음에 전세 수급 같은 경우도 지금 지속적으로 좀 안 좋아지고 있고 전세 상승도 지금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대전이고요. 대전도 보시면 뭐 거의 분위기가 안 좋죠. 예, 비슷합니다. 전세 수급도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대전도 분위기가 안 좋고 서울도 뭐 여전합니다. 예, 매수세 매수자 1.1 굉장히 낮은 수치죠. 거의 뭐 살 사람 없고요. 팔고 싶은 사람만 많습니다. 거기다 전세 수급도 지금 서울이 입주물이 그렇게 없는데 전세 수급이 계속 지금 안 좋아지고 있죠, 여러분들. 예, 데이터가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올해 여름에서 연말 정도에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인데 뭐냐면 대한민국 이제 사상 최대 가계부채 문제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 부채를 끌어다 뭐 했냐? 집을 사고 주식 투자를 하고 코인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물가는 계속 올라가죠? 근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자 부담은 높아지죠? 이자 부담이 높아지고 금리가 올라가면은 내 실질, 내 호주머니에 남는 돈이 여유가 점점 어떻게 된다? 여유가 계속 줄어든다. 근데 내가 돈 빌려서 대출 땡겨다가 투자해 놓은 게 올라가면 내 호주머니 좀 줄어들어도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괜찮죠. 근데 만약에 내가 대출 이자 부담도 계속 늘어가는데 자산이 지금처럼 꺾인다. 그럼 어떻게 된다? 이제 심리가 완전 무서운 생각들이 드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최악의 순간은 안 오기를 저 기도를 해보지만 또 경제라는 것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혹시라도 지금보다 상황이 뭔가 심각해져서 주가가 더 많이 떨어지고 부동산이 더 많이 떨어지면 대출을 끌어다가 투자하신 분들은 어떻게 된다? 이것들을 다 토해낸다. 그럴 수밖에 없죠. 도저히 버틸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서 나오게 되는 매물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그런 매물들이 나오고 나서야 진정한 또다시 이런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고평가된 시기에 주식 투자나 부동산 투자를 내 돈이 여윳돈이 아니라 대출 끌어다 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그런 실수 하셨던 분들은 두 번 다시 안 하면 되니까. 예. 저도 어렸을 때는 그런 실수 해봤습니다. 누구라도 할 수 있고요. 자, 경기도도 지금 분위기 안 좋죠. 예, 와, 여기는 뭐 서울보다 더 심하네. 매도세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전세 수급이 계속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인천은 이제 입주 폭탄이 이제 올해부터 시작이 되니까, 그리고 3분기부터 정말 많아지죠. 와, 인천 매수에 0.6, 예, 매도자 64.8. 와, 지금 매도세 엄청 늘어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전세 수급도 계속 안 좋아지고 있고요. 뭐 좋을 수가 없습니다. 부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도세 계속 늘고, 그래서 리치고 이런 데이터 보면은 부산도 조금 지금 하락세가 시작이 되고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쪽 지역들은 이제 시작이에요. 상승에서 이제 하락으로 돌아서는 그런 변곡점을 지금 지나고 있는 거고, 올해 중순, 내년서부터는 아마 굉장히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들은 여전히 좋아요. 여기는 뭐 특별하게 입주 물량도 많지 않고 이제 뭐 떨어지다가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움직여봐야 이제 고만고만한 수준에서 움직일 거고, 다만 지금 뭐 추격 매수하시는 건 그렇지만 급매물 위주로 또 올해 중순에서 가을 사이에 좋은 매물들 나오시면 그때는 정말 내 집 마련 못 하신 분들 무조건 이 지역에는 꼭 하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벌써 이제 2022년 시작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아요. 벌써 1월 달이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연초에 세우셨던 어떤 목표도 이렇게 잘 달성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게 보니까 언젠가부터는 제가 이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사실 너무 재밌고, 그러려면 독서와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1년에 책 100권, 운동 200회 이상, 이거를 7, 8년 이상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제 인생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게 제가 피부로 제가 느껴져서 이게 너무 좋아서 홍보 대사라도 하고 싶을 정도로 이런 걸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도 정말로 그냥 뭐 1년에 뭐 운동 10회, 뭐 20회 이거 이렇게 해서 답 안 나옵니다. 1년에 책 뭐 5권, 10권 그렇게 해서 인생 안 바뀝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안 바뀌어요. 내가 바뀔 수 있는 임계점을 완전 돌파를 해야 바뀝니다. 근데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이거 찔끔찔끔 노력해봐야 그렇게 해서 절대로 인생 안 바뀌죠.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가장 신나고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내가 만들어 볼 수 있는 가장 멋진 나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 상상하는 내 가장 멋진 모습을 만드는 거죠. 그게 내 경제적인 거, 내 어떤 신체적인 거, 내 정신적인 거, 예, 이 여러 가지 것들을 내가 만들어 볼 수 있는 최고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그리고 이걸 하려면 독서를 해야 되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찔끔찔끔 해서는 안 되고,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100회, 200회씩 했지만 못하면 1년에 책 50권, 운동 100회라도 하세요. 그 정도는 여러분들 그냥 누구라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정도만 몇 년 동안 하잖아요. 인생이 바뀐다 안 바뀐다? 완전 바뀐다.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보다 훨씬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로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돈 그렇게 중요해요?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로또 맞은 사람들 나중에 다 어떻게 됩니까? 더 비참해져요, 삶이. 왜? 아니 돈만 있으면 나는 인생이 행복해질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면 돈은 알아서 따라온다 안 따라온다? 따라온다. 예, 그리고 정말 그렇게 노력했는데도 안 되시면은 다 객관적인 데이터 적어서 저한테 오세요. 제가 저희 회사에 취직시켜 드릴게요. 그런 노력을 몇 년 동안 했는데도 성공 못 하신 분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건 안 될 수가 없어요, 진짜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2022년 여러분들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투자, 여러분들 스스로에 대한 투자를 그 어느 때보다 잘하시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여러분들의 이런 좋아요와 댓글 많이 늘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